70이 넘은 지금도 이 6가지를 해낼 수 있다면 인생에서 진짜로 잘 살아오신 겁니다. 70을 맞이하면서도 스스로 나는 아직 살아있구나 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건 정말 아름다운 일이지요. 그런데 그 나이에 잘 산다는 건 과연 무엇을 뜻할까요? 상이나 칭찬을 받는 게 아닙니다. 작고 사소하지만 소중한 순간들, 살아온 흔적이 느껴지는 일상들이 곧 당신의 진짜 승리입니다. 만약 이 6가지를 아직도 해내고 계시다면 당신은 인생의 챔피언 리그에 올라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 평범해 보이는 능력들이 왜 실은 대단한 성취인지 하나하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번 계단을 오를 수 있는 능력. 혹시 지금도 숨이 차지 않고 계단을 오를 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미 많은 사람들보다 한 걸음 앞서 나가고 계신 겁니다. 방으로 가기 위해 부엌에서 간식 하나 챙기기 위해 익숙하게 오르는 그 계단이 사실은 우리 몸의 진짜 상태를 말해주는 숨겨진 건강 지표일 수도 있습니다. 대단한 성취처럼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일상 속 움직임이야말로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강한 심장과 폐 그리고 근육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서울시 보건연구원 보고에 따르면 사람은 70세가 되면 30대에 비해 심폐지구력이 평균 40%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꽤 충격적인 수치죠. 하지만 이건 절대 고정된 운명이 아닙니다. 희망은 계단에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는 행위는 심장을 빠르게 뛰게 하고 폐가 산소를 더 많이 끌어들이게 만들며 하체 근육을 동시에 작동시킵니다. 말하자면 운동기구도 필요 없고 헬스장도 갈 필요 없는 전신 운동인 셈이지요. 유럽에서 진행된 한 흥미로운 연구에서는 60세 이상 참가자들에게 3층짜리 계단을 오르게 했습니다. 단 조건이 있었습니다. 90초 안에 올라야 했죠. 단순한 테스트 같지만 결과는 매우 놀라웠습니다. 그 계단을 제한 시간 안에 오를 수 있었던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 비해 향후 10년 동안 심장질환을 겪을 확률이 현저히 낮았다는 것입니다. 계단이 단지 한 층을 이동하는 수단이 아니라 미래 건강을 예측하는 일종의 건강 예언 장치처럼 작용한 셈이지요. 이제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70세이고 친구를 만나러 서울의 한 아파트를 방문했는데 엘리베이터가 고장났습니다.
그때 당신은 입구 의자에 앉아 친구가 내려오기를 기다리시겠습니까? 아니면 운동 좀 하자 며 계단을 가볍게 오르시겠습니까? 만약 후자라면 당신은 단지 계단을 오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을 즐기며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계단을 숨 가쁘지 않게 오를 수 있다는 건 대단한 능력입니다. 당신의 심장이 아직도 탄탄하게 피를 보내고 있고 폐는 산소를 부족함 없이 전달하며 근육도 여전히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땀이 비오듯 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살짝 이마가 촉촉해질 정도라면 충분히 멋진 결과입니다. 누구나 할 수 없는 일이기에 그 능력은 작지만 값진 승리입니다. 다음번에 계단을 마주하게 된다면 한 번쯤은 엘리베이터를 일부러 지나쳐 보세요. 그 계단이 당신의 오늘을 확인시켜주는 작은 승리의 트랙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발걸음 하나하나가 아직도 내 몸이 나를 잘 지켜주고 있다는 증거가 되어줄 겁니다. 그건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당신만의 멋진 인생의 챔피언 퍼레이드입니다. 두 번 어제 먹은 점심을 기억할 수 있는 능력 다음으로 어제 점심에 뭘 먹었는지를 또렷이 기억할 수 있다는 것, 별것 아닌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사실 누가 몇 끼니까지 일일이 기억하나 하고 넘길 수도 있지요. 하지만 이 사소해 보이는 능력 속엔 우리가 나이 들수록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단순히 음식을 떠올리는 게 아니라 뇌가 여전히 활발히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기억력은 나이와 함께 서서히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한국치매학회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 중 약 9명 중 1명꼴로 어느 정도의 기억력 저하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넘기는 기억이라는 기능이 점점 더 귀하고 소중해지는 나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 어제 점심에 드셨던 참치 샌드위치나 옆에 곁들인 감자칩 혹은 디저트로 먹었던 초콜릿 케이크 한 조각까지 생생히 떠오른다면 당신의 뇌는 아직도 힘차게 돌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억력은 근육과도 비슷합니다. 자주 사용하고 자극을 줄수록 더 강하고 단단해집니다. 어제 점심을 기억한다는 건 단지 정보를 떠올리는 게 아니라 뇌라는 기관을 조용히 단련하고 있는 것이지요.
게다가 단순히 음식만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나눴던 대화, 누군가 던진 농담까지 또렷이 기억하고 있다면 그건 기억력 이상의 감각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가족들과 둘러앉은 저녁 식사 자리에서 손주가 묻습니다. 할머니, 어제 점심에 뭐 드셨어요? 그 순간 주저 없이 미소 지으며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어제, 닭가슴살이 올라간 샐러드에 사과파이 한 조각. 정말 맛있었지. 그 짧은 문장 안에 담긴 건 단지 메뉴가 아니라 당신의 선명한 기억과 누군가와 나누는 연결감입니다. 바로 그런 순간들이 우리를 세상과 이어주는 끈이 됩니다. 기억력은 단지 유전이나 나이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머리를 자주 쓰는 활동들이 기억력을 지켜줍니다. 실제로 독서, 퍼즐 맞추기, 친구와 대화 나누기 같은 소소한 일상 속 활동들이 뇌를 활발하게 움직이게 합니다. 여기에 블루베리, 호두, 시금치 같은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을 더한다면 그 효과는 더 커지겠지요. 그래서 어제 먹은 반찬 하나를 기억하고 디저트를 떠올리며 웃고 그 음식에 얽힌 에피소드를 다시 이야기할 수 있다면 당신은 단지 기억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뇌는 여전히 움직이고 있고 다음 날을 준비할 만큼 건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 소소한 기억 하나하나가 바로 작지만 귀한 승리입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매일을 살아가는 당신이 만들어낸 가장 고운 흔적입니다. 세 번 한 발로 10초 서 있을 수 있는 균형 능력. 이번에는 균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혹시 삶의 균형, 시간 관리 같은 주제를 떠올리셨나요? 아닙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건 훨씬 더 단순하지만 나이 들수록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바로 한 발로 10초간 서 있을 수 있는가 그 자체입니다. 처음 들으면 좀 웃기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마치 아이들이 장난삼아 하는 동작 같기도 하고 요가 수업에서 잠깐 따라하는 동작처럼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이 간단한 동작 하나가 노년기의 건강을 예측하는 지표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집 거실 한가운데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공간에서 누군가 당신에게 말합니다. 한 발로 10초만 버텨보세요. 딱히 어려워 보이지 않지요. 하지만 실제로 해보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그렇습니다.
실제로 에 실린 국내 연구에 따르면 70세 이상 어르신들 중 한 발로 10초 이상 서 있을 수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향후 5년간 주요 건강 문제를 겪을 확률이 무려 절반 이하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단 10초지만 몸 전체의 균형 능력, 근력 뇌 반응 속도까지 한눈에 드러나는 동작이라는 뜻입니다. 균형 능력은 단순히 자세를 곧게 잡는 것이 아닙니다. 전신 근육이 정밀하게 협력하고 뇌가 수많은 신호를 주고받으며 중심을 잡기 위해 온몸이 집중하는 고도의 협응 작업입니다. 한 발로 선다는 건 그 짧은 순간 동안 당신의 다리 근육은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복부 중심은 활성화되며 뇌는 끊임없이 미세한 균형 조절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겉보기엔 조용한 동작이지만 속은 정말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셈이지요. 공원 산책길에서 어떤 어르신이 아무렇지 않게 한 발로 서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혹은 주변 사람들과 웃으며 그 자세를 보여주고 계신다면 어떨까요? 그 모습은 단지 멋있어 보이는 것을 넘어 그분이 얼마나 자신의 몸과 감각을 잘 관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장면입니다. 만약 당신도 거울 앞에서 플라밍고처럼 한 발로 버틸 수 있다면 그건 단지 균형 능력이 있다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이 여전히 서로 잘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자부심을 느낄 만하지요. 더 나아가 이 균형 능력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낙상 위험, 골절, 재활 치료 등의 위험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독립적인 생활을 오래 이어가고 싶은 분들에겐 이 10초가 삶의 자율성을 지켜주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에 기회가 생기면 오늘이라도 거실 한가운데 서서 시도해보세요. 한 발을 들어 올리고 천천히 셉니다. 하나, 둘, 셋, 열. 혹시 휘청거리셨다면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매일 조금씩 연습해보세요. 이 작은 도전 하나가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이 누군가 앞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난 아직도 한 발로 10초 서 있을 수 있어. 그건 단순한 동작이 아니라 노년에도 여전히 삶을 주도하고 있다는 선언입니다.
누가 봐도 참 멋진 모습이지 않습니까? 네 번 크게 웃을 수 있는 능력. 이제 정말 소중한 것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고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귀해지는 것. 바로 마음껏 웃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배꼽이 빠질 듯 웃고 눈겐 눈물이 맺히고 얼굴은 웃음으로 잔뜩 구겨질 만큼. 그런 웃음 요즘도 하고 계신가요? 살다 보면 웃을 일이 점점 줄어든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삶의 엉뚱함에서 유쾌함을 찾아내고 친구와 장난을 주고받으며 깔깔 웃을 수 있다면 그건 단순한 재미 그 이상입니다. 몸만이 아니라 마음과 정신까지 건강하다는 강력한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웃음은 단순한 반응이 아닙니다. 감정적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서울대 의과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웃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면역력을 높이며 심지어 통증까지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기분 좋은 게 아니라 몸 전체에 실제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놀라운 힘이 바로 웃음 안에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예전에 배를 잡고 웃다가 옆구리가 아파올 정도였던 그 기억. 그 웃음은 단지 반응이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에게 선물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치유였습니다. 약도 병원도 필요 없는 우리 안에 내장된 스트레스 해소제였던 셈이지요. 나이가 들수록 삶은 예고 없는 굴곡을 던져줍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멀리 떠나거나 건강에 갑작스러운 경고등이 켜지기도 합니다. 어느 순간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내가 뒤처지는 것 같아 불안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런 순간에 웃음은 방패처럼 우리를 지켜줍니다. 상처는 여전히 아프지만 그 고통을 조금 덜 느끼게 해주고 감정을 바로잡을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웃음은 현실을 바꾸진 못하지만 그 현실을 견디는 내 마음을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가끔은 자신을 웃음거리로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민망했던 순간도 어처구니 없는 실수도 시간이 지나면 좋은 웃음거리가 됩니다. 스스로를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삶을 깊이 이해한 사람입니다. 그런 분은 어떤 일이 닥쳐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80대 어르신 정인숙 할머니는 늘 젊은 시절 이야기를 하며 본인 얘기에 가장 크게 웃곤 하셨습니다. 대학 앞에서 길을 잃고 2시간 넘게 헤맨 일 잘못 받은 연애 편지를 친구에게 들켜버린 이야기.
그런 사소한 추억을 떠올리며 마치 17 소녀처럼 웃으셨죠. 그 웃음 속엔 삶의 아픔도 기쁨도 시간의 깊이도 모두 녹아 있었습니다. 그분이 보여준 건 단지 유머 감각이 아니라 인생을 품어내는 유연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예능 프로그램을 보며 피식 웃고 친구와 통화하며 한바탕 깔깔대고 자신의 실수에 스스로 웃을 수 있다면 당신은 여전히 정서적으로 건강한 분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아직도 살아 숨쉬고 있고 어떤 변화가 오더라도 유연하게 맞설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자랑스럽습니다. 큰 병 없이 잘 지낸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웃을 수 있다는 건 삶의 의지가 꺼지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에도 자신에게 한 번쯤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나는 아직도 크게 웃을 수 있어. 그건 누구에게도 빼앗길 수 없는 당신만의 위대한 승리입니다. 5번, 사회적 관계 유지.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그 중요성을 뒤늦게 실감하게 되는 주제, 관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나이 들어도 여전히 친구와 연락을 주고받고 새로운 사람과 인사를 나누고 모임을 꾸준히 이어간다는 것. 듣기엔 쉬워 보일지 몰라도 사실은 아주 많은 사람들이 점점 놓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70세를 넘어서도 누군가에게 안부 전화를 걸고 함께 식사 자리를 만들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곁에 둔다는 건 단순한 사회 활동이 아니라 삶의 활력소를 지켜내는 능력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혼자 사는 시간이 길어지고 자녀들은 바쁘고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이 뜸해지면서 서서히 찾아오는 조용한 외로움이 점점 더 많은 어르신들을 감싸기 시작합니다. 보건복지부의 조사에 따르면 70세 이상 고령자 중 약 3명 중 1명이 지속적인 외로움과 사회적 고립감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심심하다는 수준을 넘어서 건강과 생명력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마음이 다치면 몸도 약해지고 정신의 힘이 줄어들면 병이 들어오는 문이 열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도 누군가와 꾸준히 연락을 나누고 예전 친구와의 관계를 이어가거나 새로운 모임에 용기 내어 나가고 계시다면 당신은 이미 많은 이들보다 한참 앞서 있는 겁니다. 실제로 다양한 연구에서 사회적 연결을 활발히 유지하는 사람일수록 수명이 길고 인지 능력 또한 오래 유지되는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누군가와 웃고 말하고 교류하는 그 자체가 뇌와 몸에 좋은 명약이 되는 셈이지요.
다음에 친구와 커피를 마시며 웃음을 나눌 때 그 순간을 그저 즐거운 시간 정도로만 여기지 마세요. 그건 당신의 행복 지수를 높이는 일이자 수명을 늘리는 아주 소중한 시간입니다. 예컨대 서울 강북구에서 장수하는 어르신들이 많은 한 마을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두부 모임이라는 이름으로 오래된 친구들이 함께 음식을 나누며 근황을 전하는 전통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병원보다 이 모임이 건강의 비결이라고 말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마이처럼 한국에서도 조용히 평생을 함께하는 관계가 있습니다. 오랜 친구들과 만든 독서 모임, 노인정의 화투 멤버 교회 성가대, 혹은 아파트 경로당에서 늘 같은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이런 연결은 사소해 보이지만 당신의 삶을 단단히 붙잡아주는 정서적 버팀목입니다. 그러니 지금도 매주 모임을 챙기고 오랜 친구와 통화를 이어가고 낯선 자리에서도 인사를 건넬 수 있는 용기를 지닌 당신은 어쩌면 누구보다 풍요로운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물질이 아닌 사람 사이의 따뜻함으로 삶을 채우고 계신 것이니까요. 그리고 그 따뜻함은 언젠가 누군가의 삶을 지탱해주는 기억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친구를 만나세요. 새로운 인연을 맺고 오래된 인연을 지키고 당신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다가가세요. 그건 단순히 사회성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건강하게 지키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아직도 사람을 믿고 사랑할 수 있다는 가장 아름다운 증거입니다. 6번 스스로 요리할 수 있는 자립 능력. 이제 여러분의 하루 속 아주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한 의미를 가진 한 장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부엌에서 스스로 요리를 해내는 시간입니다. 냉장고를 열고 식재료를 꺼내고 칼을 들고 썰고 볶고 끓이고. 누군가에겐 그냥 하루의 일과일 수 있겠지만 그 순간은 사실 당신이 여전히 삶을 주도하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요리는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행위가 아닙니다. 먼저 주방까지 스스로 걸어가는 이동 능력, 재료를 다듬고 자르고 섞는 손의 협응력, 그리고 다음 순서를 기억하고 따라가는 인지 능력까지 몸과 마음이 모두 함께 움직이는 통합적인 작업이지요. 그래서 혼자 사는 날에도 오롯이 나를 위해 상을 차릴 수 있다는 것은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자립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아주 특별한 장면입니다. 게다가 요리는 단지 독립성을 상징하는 것을 넘어서 건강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울대 의과대학과 보건복지부의 공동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스스로 식사를 준비하는 고령자는 심혈관 질환과 당뇨 같은 만성질환 발생률이 25% 이상 낮아지는 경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부엌에서 볶는 그 순간이야말로 병원을 멀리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처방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혹시 지금도 혼자 된장을 풀고 야채를 다듬고 김치를 꺼내 찌개를 끓이시는 분이 계신다면 당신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동시에 보살피는 생활의 기술을 실천 중인 겁니다. 그리고 요리의 진짜 매력은 그 과정 속에 숨어 있습니다. 재료를 손질하고 반죽을 빚고 냄비의 국물이 자글자글 끓어오를 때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이 모든 과정은 오로지 지금 이 순간 나의 손끝과 감각에만 집중하게 만듭니다. 그것은 명상과도 같은 고요한 몰입이며 나를 돌보는 아주 따뜻한 방식이기도 하지요. 어쩌면 오늘 끓인 된장국은 어린 시절 어머니가 끓여주던 맛을 닮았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날의 미역국은 오래전 돌아가신 남편이 좋아하던 그 국일 수도 있고요. 요리는 추억을 다시 데워내는 시간, 그리움을 접시에 담아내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 지금도 부엌에서 계란을 부치고 나물을 무치고 따뜻한 국을 끓이고 계시다면 당신은 단순히 요리를 한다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당신은 자립을 실천하고 있고 건강을 지켜내고 있으며 나이와 상관없이 삶을 주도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과 정성을 음식에 담아내는 창조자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 사랑이 듬뿍 담긴 집밥만큼 맛있는 음식이 또 어디 있을까요? 오늘도 주방에서 나를 위한 한 끼를 준비하시는 그 손길 그 자체가 당신의 젊음과 생명력을 증명하는 장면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6가지 능력 계단을 숨차지 않고 오를 수 있는 힘, 어제 점심 메뉴를 또렷이 떠올릴 수 있는 기억력, 한 발로 10초 서 있을 수 있는 균형 감각, 아무 이유 없이 배꼽 빠지게 웃을 수 있는 여유, 사람과 연결되어 있다는 따뜻한 감각, 그리고 스스로 요리를 해내는 자립성. 이 하나하나만 따로 보면 별거 아닌 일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6가지가 당신 안에 동시에 살아 숨쉬고 있다면 그것은 단지 몸이 건강하다는 의미를 넘어서 삶 전체가 아직도 단단히 살아있다는 놀라운 증거입니다. 이 능력들은 근력이나 뇌기능 같은 단편적인 신체 지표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곧 회복력, 적응력, 그리고 삶을 향한 기쁨과 존엄의 또렷한 징표입니다.
그 누구도 보지 않아도 칭찬하지 않아도 당신은 스스로를 지켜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70세라는 숫자에 눌리지 않고 아직도 이 모든 것들을 해낼 수 있다면 그건 그저 잘 살고 있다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인생을 살아내고 있고 나이라는 벽을 넘어서 온전한 인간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잊지 마세요. 당신이 아직도 할 수 있는 그 사소한 일들이 사실은 가장 위대한 성취라는 것을. 나이는 당신을 정의하는 기준이 아닙니다. 당신이 오늘도 선택하고 실천하는 태도가 당신을 살아있게 만듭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당신은 그 삶을 아주 훌륭하게 살아내고 계십니다.